이렇게 좀 심어진 않았지. 이렇게 이 시큰 자국을 자세히 보면 여기 살짝 있네. 시큰 자국들이.
이런 거?
어?
이런 거?
그렇죠. 이런 거. 히트꾸러먹이 이렇게 싹 하는 거.
나는 약 묻은 줄 알았네.
아니야. 여기 총채벌레가 여기 보니까 여기 딱 보이네.
보이네.
여기 바글바글하네.
검은 것이.
<laughs> 약 총채벌레 약을 실질적으로 많이 안 치거든.
원래 꽃 피면 총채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꽃하고는 상관없어요. 파 총채벌레나 뭐 이렇게 양파 총채벌레는 이 이파리를, 이것도 총채벌레, 이것도 피해, 이게 피해 증상이지.
아, 음, 음,
이게 여기 보면 이 이파리도 약을 중간에 한 번은 쳤어요.
음.
혹시나 몰라서. 밀도가 너무 심하면 얘네들이 이파리를 다 먹어버리니까 저기 해가지고 한 번은 쳤지.
이제 올해 가격이 싸면은 다들 내년에는 안 한다고 하지.
내년에 안 한다는 소리 많아요 지금.
그러지, 당연하지.
고생만 뒤지게 오고 뭐 저기 해버리니까.
뒤지라고. 맞아, 맞는 소리.
전자저울이 아니네. <laughs> 아, 여기를 잘라야지. 그냥 여기 자르고 재봐야지 한번 칼로.
그래도 생이라 야를 말려서 잘라 저기 해야 되는데.
네. 아니 그래도 날짜나 기타 감안을 하면
별 차이 아니야?
딱 600 나가네.
딱 600이지. 딱 600에서 딱 700 나올 것 같더라고.
600, 600.
원래는 어느 정도 돼야?
딱 600이요. 아니 이제 거의 대부분이 요 종이컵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인데 <laughs> 판단 기준이,
종이컵 안 들어가는 놈은
아니 종이컵이 안 들어가는 게 많으니까 종이컵 기준을 하겠죠.
아니 종이컵을 종이컵 속에 들어가면 농협에서 안 받고.
예. 농협에서 보통 기준이 종이컵 기준이잖아.
아이고, 그럼 이런 놈도 다 받는다는 얘기네.
<laughs> 이것도 다 짠 것도 받는다는 것이 <laughs> 들어가면 <laughs> 예.
아이고, 그게 그러면 에이.
이게 늦게 심어도 이게 11월 말일에 집 앞에다 이렇게 심은 건데.
대신 하얀 비닐이.
하얀 비닐이라 확실히.
아니, 사구로 심으면
사구요? 사구는 뭐야?
매구 너무.
아, 이렇게 군역의 밀도를 이렇게 좀 이렇게 크게 안, 이렇게 여러 개를 심지 않고,
그 변산 저 조합같이 이렇게 하면
아, 그렇게. 부하는 그쪽에서는 그렇게 심나요? 그렇게?
그렇게 해갖고 뭐 40kg, 45kg 뭐 막 나온다고 하잖아.
근데 이제 평당 몇 개를 하냐가 또 차이가 있잖아. 이런 것들도 딱 600 조금 넘겠구만. 이것도. 그죠? 전체적으로 보면 뭐 저기 하지. 근데 시세가 이 시세가 제일 중요한데 이게 참 걱정이네요. 이거 시세 어떻게 딱 어떻게 양파 팔 때 대통령이 바뀌긴 바뀌는 건데 어떻게 될지 <laughs> 모르겠네.
바뀌어도 금방 이렇게 바뀌겠냐고.
어.
양파는 지금 캘 때 됐는데. 작년에 6월 10일 날 캤는데.
6월 10일 날.
오늘 6월 1일이잖아. 10일 날.
작년에 6월 10일 날 작업하셨어요?
10일 날 작업 들어갔어.
작년에 여기가 정확히 작업비 빼고 그냥 밭대기로 1800 받았잖아요.
자, 올해
1,500만 줘도 얼른 넘겨야겠는데 1,500도 안 줄 것 같아.
1,500이요? 이제 봐야지. 그 또 농협 제일 문제는 농협에서 얼마나 가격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데.
그 가격을 먼저 안 가르쳐줘. 그 사람 농협도 어차피 시세대로 가니까.
무안 쪽에는 그 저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아직 안 나왔다고만 해.
무한 조합에서
그쪽 안 나왔다 그래요?
아직 안 나와.
나와야 그것이겠지. 아직 안
아직 안 나왔다고 그러는구만.
얘네들 시세는 다 똑같아. 이 사람 가져가는 시세나 어떤 시세나 다 똑같은 시세로 줘.
아, 그러겠죠.
가격은 다 똑같은 시세.
형님 여기 총채벌레 좀 있었어요. 여기. 예.
그게 총채벌레야?
예, 아까 제가 설명은 형수한테 설명은 해드렸는데 총채벌레는 어?
나 두 번이나 씻었잖아. 그게?
예, 그런 식으로.
희끄디끄?
예. 근데 이제 히크디스 집중적으로 한 부위만 먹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살짝 줄로 줄로 이런 식으로 먹는 부분도 있어요.
아, 우리 이게 농약사 사장님이 처방을 잘해줘야 돼.
<laughs> 아니 올해 총채벌레 좀 밀도가 좀,
내가 총채도 허작이 갖고 있잖아, 사실은.
총채도 그때 이게 앞전에 한 번은 넣었었어, 총채.
이게 그때 두 번 내가 좋다고.
예, 예. 근데 이게 재미가 없네. 이게 좀 양파가 좀 시세가 좋아야 저결판인데.
한 2만 원대만 가야.
근데 작년보다 이 구 하나의 크기는 저기에도 전체적인 거 쌍구도 11월 달에 파종, 그 저기 뭐지? 11월 2일 날? 3일 날?
3일
정식해갔죠. 쌍구는 없는데 어떻게 시세가 별로여서 걱정이네.
또 하나 한 개도 없고.
그니까
근데 시세가 별론데 그래도 물건은 이제 저기 좋으니까 이제 그렇게.
순양파도 하나도 없는데 전체적인 양파의 크기는 나쁘진 않은데, 아이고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좋네. 요것도 그죠? 요것도 한 600 조금 넘겠다. 요거는 종자가 틀린가? 약간 구 모양이 조금 틀린데 다 똑같아요?
여기는 똑같고 저 앞에 조금 어디에 상관은 모르는데 지금 선진이 될 것 같고 조금 심었거든.
저 앞쪽만 내 앞쪽만 그쪽 그 줄에 앞쪽만 좀.
앞에?
엊그저께 영업사원도 왔다고 하고.
앞에만? 잠깐만. 아무래도 올해는 양파 병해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양파 시세가 별로 없어서 솔직히 신이 나진 않습니다. 양파가 이렇게 좋게 이런 식으로 들었어도 거의 한 보면은 좋은 거는 한 600에서 700 사이 다 되는 것 같고, 좀 안 좋은 거는 한 300에서 500 사이 요 정도인데, 작년에 비해서 여기에 필지에 1800을 받았는데, 작업비 말고 그냥 밭대기를 포전 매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양파 전체적인 시세 자체가 매우 낮게 형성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가격적인 정보 부분 자체가 원체 좀 낮게 형성이 돼서 농가분들도 많이 혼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지역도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일조량 자체가 좀 적기 때문에 전체적인 구이 비대가 잘 되지 않았지만, 보시다시피 이 포장 같은 경우는 구 비대 정도는 뭐 거의 뭐 600 이상 좋은 거 6월 10일 날 만약에 수확한다고 보면 6월 10일 날이면은 한 600에서 800 사이, 작년보다는 조금은 낮은 것 같아요. 이 적산온도 자체도 낮고 일조량이 작기 때문에 그렇고, 전라남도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병도 약 없고, 그래서 좀 작황이 전체적으로 전라북도는 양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요런 부분에 있어서 아까 그 총채벌레 부분은 좀 참고하시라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거고, 양파의 이 가격 정보, 좀 이쪽보다는 아무래도 무안 쪽이나 그쪽 농가분들께서 더 명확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요 정도 같은 경우는 지금 포전 매매나 그런 가격들은 대충 어느 정도 형성이 되고 있는지, 또는 망 작업을 했을 때 얼마 정도 가격 형성이 됐는지 그런 정보가 있으면 한번 좀 이렇게 공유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좀 새로운 정부가 좀 정부가 이렇게 나서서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향후에, 올해가 아니더라도 향후에 조금이라도 농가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만들어졌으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양파 가격 정보가 좀 있으면 댓글이라도 조금 이렇게 도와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